역대하 16장. 아사왕 36년에 이스라엘 왕 바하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함지라 아사가 여와의 호전 곡간과 왕궁 곡간에 은금을 취하여 담에색에 거한 아람 왕백하단에게 보내며 가로되 내 부친과 당신의 부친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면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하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저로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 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 군대 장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두어 성읍을 치되 이윤과 단과 아벨만과 마 납달리의 모든 국거성을 쳤더니 바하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타하여그 공력을 그친지라. 아사왕이 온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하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도우가 제목을 수음하여다가 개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때 성전자 하나님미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와를 호 의지하지 않은 한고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난 나이다. 곧스 사람과 룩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한 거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을 붙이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지, 이 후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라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성견자를 오게 가두었으니, 이는 그 말에 크게 노하였으이며 그때 아사가 또몇 백성을 확대하였더라. 아사의 시종 행적은 이다와, 이스라엘 열한기의 기록이니라. 아사가 왕이 된지 39년에 그 발이 병들어 심이 지하나 병이 있을 때 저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위에 있은 지 3, 41년을 지고 그 열조와 함께 자네. 달성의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위하여 많이 분양하였더라. 역대하 17장 아사의 아들 여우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비하되, 유가 모든 견고한 성읍의 군대를 주변하고, 또 유다 땅과 그 아비 아사에 취한바, 에브라임 성읍들의 영문을 두었더라.여호와께서 여사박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저가 그 조상 다윗의 처음 길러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부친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 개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쫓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 손에서 경고하게 하시니 이다 무리가 여사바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저가 부귀와 영광이 극하였더라. 저가 전심으로 여와의 호 도를 행하여 산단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하였더라 저가 위에 있은 지 3년에 그 방백 벤 할리과 오바다와 스카랴와 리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저희와 함께 레이 네 사람 스마야와 느다야와 스판다와 아사헬과 스미 라목과여호나당과 아도니야와 토비야와 도바 도니야 등 레이 네 사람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저희가 여호와의 율법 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성으로 순행하며 인민을 가르쳤더라 영어께서 유다 사몽 외국에 두려움을 주사 여 사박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며 그레셋 중에서는 여 사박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도 짐승때 수양 7700과 수염서 7700을 들였더라. 여 사밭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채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각 성의 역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한 군사를 두었으니 군사의 수요가그 족속대로 이어하니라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는 아드나가 웃군이 되어 큰 용사 30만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장관 여하난이니 28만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시그리의 아들 아마시안이 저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인 자라. 큰 용사 2 0만을 거느렸고, 대냐민 중에 속한 자 중에 큰 용사 엘리 아단는 활과 방패를 잡은 자2 0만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여호 사바시라. 싸움을 예비한 자1 8만을 거느렸으니, 이는 다 왕을 섬기는자요이 외에 또온 유다 경고한 성에 왕이 군사를 두었더라. 역대하 18장. 여사바시 부기와 영광이 흑하였고, 아합으로 더불어 연원하였더라. 두어 해 후에 저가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아합에게 나아갔더니 아합이 저와 종자를 위하여 우양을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러앗 라못 치기를 권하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이다왕여사바에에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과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일반이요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일반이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여호사바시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천컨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 왕이 위에 선지자 사백 인을 모으고 저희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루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저희가 가로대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여 사바시 가로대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이스라엘 왕이 여 사바에게 이르되 오히려 이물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저는 내게 대하여 이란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게 항상 충한 일만 예언하도록 내가 저를 위하여 하나이다 여사바시가로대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물라의 아들 미가야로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길다 왕여 사바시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바퀴 보좌에 앉았고, 모든 선지자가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 아나의 아들 시디비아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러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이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일러 가로대 선지자들의 말이 며칠 일고 하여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컨대 당신의 말도 저희 중한 사람처럼 길하게 하소서 니가야가 가로대 영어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저에게 이르되 니가야야 우리가 길럿 라모스로 싸우러 가라 말야 가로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을 소서. 저희가 왕의 손에 붙인 바 대리이다. 왕이 저희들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만 말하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너로 맹세케 하여야 하겠느냐. 저가 가로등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터졌는데, 여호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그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여사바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비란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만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않을 하였나이까니가야가가로되 그런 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망군이그 좌우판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깨어 저러 길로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명이 나와 여호와께 서서 말하되 내가 저를 깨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가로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 모든 삼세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로사대. 너는 꾀겠고또이르리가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는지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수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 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니가야의 땀을 치며 이르되 여와의 호 양이 나를 떠나 어디로 말미암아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니가야가 가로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다. 이스라엘 왕이 가로되 니가야를 잡아 부인 아몬과 왕자 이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날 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오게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로 먹이라 하라. 니가야가 가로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데 여호와께서 나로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가로되 너희 백성들아 다들을찌어다 합니다. 이스라엘 왕과 니가왕 여 사바시 길루앗 라모스로 올라갑니다. 이스라엘 왕이 요 사바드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군중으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이루셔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군중으로 들어갑니다. 아람 왕이 그 병거 장관들에게 이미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자금자나 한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장관들이 여 사밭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저와 싸우려 한지 여 사밭이 소리를 지르매 여와께서 호 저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저희를 감동시키사. 저를 떠나가게 하시는지라. 병거의 장관들이 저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붙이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이켜. 나로 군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스스로 부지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쯤에 죽었더라.